안녕하세요. 엑소엘입니다. 좀 낫네요. 안녕하세요. 엑소엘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까 후기 영상이랑 판매 영상을 올렸었는데 지금은 제가 어제 약속 엊그저께 영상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에서 제 포토북 정리 후기를 찍는다 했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려고 해요. 제가 이제 포토북을 정리하기 위해서 어제 다이소에 이걸 하나 샀고요. 좀 포토북이 커서 안 들어갈까 싶어서 좀 큰 거 사려고 그랬는데 이거 빼고 바로 3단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은 조금 커가지고 그냥 얘를 샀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지난번 올렸던 포토북에 그냥 포토북 있잖아요. 그거 여기다가 한꺼번에 합쳤고요. 일단은 여기에 어? 세 개, 두 개가 더 있는데 모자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상자를 계속 넣으면은 상자가 계속 쌓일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놓을게요. 딱 맞네요. 어떻게 이렇게 딱 맞는 것 같아요. 공간 나오면은 이런 것 좀 넣으려고 그랬는데 다이어리거든요. 근데 못 넣네요. 하나 더 살까 하다가 그냥 왔는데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친구가 서울에서 저희 지역은 7호실을 상영 안 했거든요. 제 친구가 서울에서 자기 이제 다른 영화 보다가 이게 있어서 저를 줬습니다.
아, 엑소 굿즈 넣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이거 말고 여기 안에 있는 유니버스 굿즈에서 그럼 일단 이건 이렇게 넣기로 하고요. 한번 이거 빼고, 무겁다. 달력은 어차피 제가 쓸 거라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주소가 있는데 슉! 대충 이게 유니버스보다 조금 얇지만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어머머 이렇게 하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두면은 대충 맞는 것 같은데 일단은 문제는 얘를 지금 어디다 넣는 거예요? 포토북이 다 차가지고 얘는 여기 이렇게 같이 둔다고 해도 이거는 안 들어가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핫따따 이렇게 놓고 얘를 이렇게 넣으면 딱 맞거든요. 문제는 지금 얘예요. 딱 맞는데 얘를 넣을 그게 없어요. 살짝 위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걸쳐놔야 하는 정도? 근데 제가 포토북 하나 더 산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포토북 하나 더 사면은 모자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아, 방법이 생각났어요. 이렇게 옆으로 놓으면 되지 않을까요? 두꺼운 거부터 먼저 넣고 얇은 거 넣고 하면 슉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맞거든요. 문제는 이게 들어가냐가 문제인데, 들어가네요. 다행이에요. 딱 이렇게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얘를 뺄까요? 얘를 빼게 되면 이거는 나중에 제가 진짜 굿즈 팔 때 사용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놓고 이렇게 하나 넣었어요. 이렇게 하나 놓고 이렇게 하나 놓고 그러면 딱 맞아요. 이렇게. 근데 정리하고 보니까 다 검정색이네요. 그리고 다 다른 분이어가지고 네, 이렇게 정리 영상을 마치겠고요. 다음에 이거 판매 영상으로 엄청 엄청 나중에 진짜 다음 주가 될 수도 있고 다음 달이 될 수도 있고 언젠진 모르겠지만 정말 돈이 급처할 때 판매 영상으로 판매를 할 거고요. 다음에 후기 영상이나 판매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